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환장남입니다. 제가 드디어 구독자 천 명을 돌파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천 명이 된 지가 조금 지난 일주일 가까이 돼가고 있는데 영상이 많이 늦었죠. 아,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. 드디어 제가 채널 개설한 지 한 일 년 한 삼 개월 정도 됐죠. 일 년 삼 개월 만에 구독자 천 명이 되었고 또 수익 창출 승인이 나와가지고 하, 드디어 제가 유튜브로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. 아, 그건 내가 진짜. 네, 그래가지고 제가 음, 작지만 이 제가 정말 이 정말 하, 진짜 제가 너무 너무나도 감사하고 정말 존경스럽고 한 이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조그마한 이벤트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. 제 컨텐츠 중에서는 제일 인기 있는 것 중에 얼리푸답터 공차편들이 상당히 인기가 있습니다. 어, 전부 다 뭐 조회수가 한 천 건 이상, 뭐 이천 건, 삼천 건 이렇게 돼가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께 그 의미로 공차 오천 원권 상품권을 어, 드리고자 이렇게 이벤트를 실시하게 되었습니다. 총 다섯 분께 드릴 거고요. 자, 이벤트 참여 방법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자, 일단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이 영상의 댓글에다가 제가 물론 댓글들을 다 확인을 하지만 어, 앞으로 어떤 컨텐츠를 만들어주세요, 아니면은 이런 컨텐츠가 참 좋습니다, 아니면은 정말 좋아요, 막 이런 아주 자질구레한 글과 함께 이메일을 적어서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추첨을 통해서 총 다섯 분께 공차 오천 원권 쿠폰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 월요일에 제가 다섯 분을 선정해서 밑에 고정 댓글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당첨되신 분들께서는 제가 개별적으로 이메일도 보내서 연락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많이 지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구독자 천 명 달성을 해서 정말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지금까지 환장남이었고요. 오늘도 환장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. 핫.